전부 불태울 거야.
조금 천천히 말해줬으면 좋겠어.
왜 이렇게 복잡한 거예요?
착수하지 않는 겁니까?
그렇게 해서 버틀러라고 말할 수 있겠나?
돌을 던질 수밖에 없는 형국.
나와봐. 내가 보여주지.
라만차랜드의 카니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가족의 관리는 차질이 없을 겁니다.
그대께서 새로운 영감을 불러와 주시겠는가?
당신이 내팽개친 것을 돌보는 것이.
그렇지 않다면 특별히 흥미가 생기진 않네만. 이것도 낙제. 아, 이것도 낙제. 아, 자네 B 플러스.
힘들군. <laughs> 그러니 알아서 잘 피해야지. 힘들군. <laughs> 그러니 알아서 잘 피해야지. 잘 피해.
예쁘네, 내 피분수.
항상 지켜보고 있었지.
예쁘네, 내 피분수.
떼어내주지.
그러니 알아서 피해야지.
이제야 완성되었나?
즉시 보물 꾸러 가도록.
그 오물 떼어내주지.
이제야 완성되었나?
그러니
그 오물을 떼어내주지.
기쁨에 네 피분수.
힘들군. 그러니 알아서 잘 피해야지.
걸작을 자아냈나. 하, 마에스트로님이 어떤 평가를 내려주실지 흥분이 가시지 않는구려.